얼핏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이 랍비, 요 대학자인데, 허드렛 일을 하는 사람들이나 가질 수 있는 기술인 천막 짓는 기술을 랍비 출신인 바울이 어떻게 가질 수 있었을까? 의문이 들죠. 랍비 전통을 보면 이런 불문율이 있습니다. 랍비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나서 절대 대가를 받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요를 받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상시를 대비해서 전문 기술을 하나씩 갖도록 되어 있어요. 그런 차원에서 그 랍비 문화에 따라서 바울은 일찍이 그 전문 기술을 하나 습득을 했던 것입니다. 드디어 이제 그 인생의 위기가 온 거예요. 홀로 떨어졌단 말이죠. 고린도에. 생계가 다급해졌어요. 이제야 드디어 그 천막 짓는 기술을 써먹을 때가 됐습니다. 어디를 찾았겠어요? 텐트 만드는 가게를 둘러둘러 수소문을 해봤겠죠. 한 가게를 들렀는데 젊은 부부가 텐트 만드는 영업을 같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서로 통성명을 하고 사정 얘기를 하고 대화를 하는 가운데 이 부부도 사정을 들어보니까 로마 글라우디오 황제 때 핍박이 일어나서 전부 거덜이라고 몸만 피신해서 도망온 부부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글라우디오 황제가 다 내쫓았습니다. 그래서 재산이고 뭐고 전답이고 다 내버려 두고 피난 온 피난민 출신 젊은 부부가 텐트 가게를 하고 있었어요. 그 부부가 누굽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입니다. 운명의 만남이 고린도에서 이루어진 겁니다. 여기에 사도 바울이 취직이 됩니다. 그럼 세 사람이 하루 종일 뭐 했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하면서 꿈을 공유하는 가운데 자연스럽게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집에서 고린도 교회가 탄생이 됩니다. 이게 고린도 교회 탄생의 배경이에요.